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황민혁 멘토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어떤 종목인가요? 네, 어떤 종목 때문에 연락 주셨어요?
넷마블이요.
넷마블!
네, 육만, 육만 팔천 원에 이십 퍼센트 사가지고 고생하고 있어요.
아, 어려운 종목. 아우, 이 종목 어려워요.
어려워요. 칠만 원까지 뭐 가면은 팔고 싶은데 안 가요.
음, 근데 이제 시동은 좀 걸린 것 같은데요. 근데, 어, 그런데 칠만 원까지는 보지 마세요.
그러니까요. 네.
이게 지금 너무 고, 너무 고생했기 때문에, 고생했기 때문에 이제 약간 조금이라도 보상을 받고 팔고 싶은 거잖아요.
칠만 원까지 못 봐요? 예.
조금이라도 수익을 내고.
예, 예.
근데 그러다가 또 못 팔 수도 있어요.
예.
예를 들어서 뭐 육만 뭐 구천 원까지 왔다가 주가가 다시 또 빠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.
아,
그러면 또 아쉽잖아요.
네네.
물론 여기서 더 뭐 올라, 예를 들어서 뭐 추가적인 재료가 붙고 한다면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.
예, 예. 예.
근데 제가 볼 때는 넷마블, 만약에 게임주를 본다면 넷마블은 육만 팔천 원에서 팔고 다른 게임주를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, 저는.
예. 예. 아, 그래요?
음, 네. 어, 저는 이제, 네, 게임주들이 한번 시세가 올 거, 이제 올 거라고 봐요.
예, 칠만 원까지 안 되겠어요.
어?
예.
올 거라고 보는데, 이제 거기에서 게임주들 중에서 선, 선택을 한다면 넷마블은 이제 선택 범위 안, 밖에 있는 종목이에요. 음.
그래요?
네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래서 넷마, 넷마블은 육만 팔천 원 정도까지만 보시고, 어, 매수가 회복되면 그냥 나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예. 예.
어.
예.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